강제적, 강제적, 강제적. 강제적 조치. 거리낌, 거리낌, 거리낌. 아무 거리낌이 없다. 건성, 건성, 건성. 건성으로 말하다. 경멸, 경멸, 경멸. 경멸의 시선. 고수, 고수, 고수. 강경 대응 고수. 고의, 고의, 고의. 고의를 입증하다. 과감히, 과감히, 과감히. 과감히 뿌리치다. 관용, 관용, 관용. 관용을 베풀다. 남몰래, 남몰래, 남몰래. 남몰래 지켜보다. 노골적, 노골적, 노골적. 노골적 요구. 독선적, 독선적, 독선적. 독선적 성격. 성의, 성의, 성의. 성의를 표시하다. 성화, 성화, 성화. 열화와 같은 성화. 아니하다, 아니하다, 아니하다. 안이하게 대처하다. 열렬하다, 열렬하다, 열렬하다. 열렬한 환호. 열성, 열성, 열성. 열성이 남다르다. 염치, 염치, 염치. 염치를 모르다. 융통성, 융통성, 융통성. 융통성이 있다. 으르다, 으르다, 으르다. 아이를 으르다.
으스대다, 으스대다, 으스대다. 거들먹거리며 으스대다. 의젓하다, 의젓하다, 의젓하다. 말투가 의젓하다. 자기중심적, 자기중심적, 자기중심적. 자기중심적 사고방식. 자유분방, 자유분방, 자유분방. 자유분방으로 행동하다. 자율성, 자율성, 자율성. 자율성이 보장되다. 적극, 적극, 적극. 적극 추진하다. 전념, 전념, 전념. 전념을 다하다. 전력, 전력, 전력. 전력을 기울이다. 정열적, 정열적, 정열적. 정열적 사랑. 정중하다, 정중하다, 정중하다. 정중하게 거절하다. 제멋대로, 제멋대로, 제멋대로. 제멋대로 굴다. 조심조심, 조심조심, 조심조심. 조심조심 접근하다. 진취적, 진취적, 진취적. 진취적 기상. 충실히, 충실히, 충실히. 충실히 수행하다. 투철하다, 투철하다, 투철하다. 사상이 투철하다. 폭력적, 폭력적, 폭력적. 폭력적 성향. 허겁지겁, 허겁지겁, 허겁지겁. 허겁지겁 도망치다. 헤프다, 헤프다, 헤프다. 휴지가 헤프다. 확고하다, 확고하다, 확고하다. 확고한 신념.
황급히, 황급히, 황급히. 황급히 도망치다. 후하다, 후하다, 후하다. 인심이 후하다.